김기범이가 도축하다가 잡혔어요.
제보자 도움으로 잡혔다지 아마.
그럼 넌 어디 숨었니?
이젠 좀 말해주시지, 그 새끼 누군지.
왜 제보자 말해주면 가족도 죽이시게.
가서 총 저 삐먹이면 못 찾잖아요.
안녕하세요, 김성오입니다. 예. 저도 지금 방금 영화 봤는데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예. 영화를 보셨으니까 그 기범이란 캐릭터가 뭐 어떻게 받아들여지셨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저는 기범이를 어떻게 표현하고 싶었냐면 그 직업이라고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 연쇄살인을 직업으로 삼고 있는 그 김기범이라는 그 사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산을 뛰거나 뭐 굴르고 넘어지고 뭐 이런 거는 뭐 특별하게 어려움은 없었고 그냥 재밌게 되게 추운 날씨였는데 오히려 몸을 따뜻하게 데우면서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예. 처음에 이 기범이란 캐릭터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감독님께서 살을 빼보면 어떻겠니? 라고 하고 사진 한 장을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그게 이제 외국 배우 크리스찬 베일의 그 거식증 걸린 그 영화의 사진이었는데 되게 심각하더라고요, 그분. 예. 이 정도는 무리인 것 같은데 저도 고민 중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감독님은 이제 저한테 그렇게 던져주셨지만 제가 이제 또 고민을 하다가 말씀 중에 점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시간은 얼마 없지만 그래서 감독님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살 빼면서 특별하게 뭐 되게 규칙적이고 되게 바람직하게 살을 뺀 게 아니라 일단 안 먹었어요, 무작정. 예. 24시간이면 하루죠. 근데 이제 자는 시간 뭐 하면 한 이틀인데 그때 당시 때 물하고 그 영양제, 비타민만 먹고 정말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이틀간은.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조금 먹으면서 했는데 하루에 1kg씩 빠지더라고요. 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힘든 건 아니에요. 예. 영화 촬영하면서 한번 이렇게 조금 다쳐서 이렇게 등을 맞는 씬이 있었는데 목이 제껴지면서 그때 당시 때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그때 당시는 이제 시술 정도로 이제 주사 맞고 뭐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 뭐 그러다 그러다 어느 정도 아프고 살다가 최근에 일주일, 수술을 일주일 전에 했는데 최근에 이제 그게 버티다 버티다 못해서 이제 끊어진 거죠. 예. 그래서 수술을 해서 죄송하지만 이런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저희 영화 관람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제 어깨 부상으로 당분간 돈을 못 벌어요. 진짜 좀 도와주십시오. 농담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우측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